정사각형 관련된 피타고라스 정리 증명 그림이라고 보통 우리가 하거든. 물론 답안지들 풀이는 막 직방 잡고 막 이렇게 푸는데 그렇게 푸는 게 아니야, 알겠지? 의도가 사실은 그게 아니라는 거야. 이거 연습 잘 해놔야지 나중에 2학기 중간고사 도형 이동도 잘 할 수가 있어요. 지금 문제에서 뭐라 돼 있냐면 여기가 1,0이고 여기가 0,2고 그 다음에 지금 뭐야? 여기가 B, 여기가 D, 여기가 정사각형일 때 BD 직방이 y는 ax 더하기 b다. 이때 a 빼기 b를 구해달라 돼 있는데 진짜 이거 잘 봐야 돼. 요거 너네가 어렸을 때 피타고라스 정리 배웠을 때 요렇게 이거는 필요는 없는 거야. 진짜 그냥 내가 그냥 예시용으로 지금 저거 그리는 거야, 그치? 이렇게 그리면 정사각형 안에 정사각형이라서 요거 직각삼각형 4개가 합동이라고 하는 걸 알거든. 그건 아마 기억이 날 거야. 근데 난 지금 여기 어떻게 했냐면 여기서 지금 요렇게 할 거란 말이야. 그러면 요 사각형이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요거 두 개 다 합동이라고. 이까지 해야 돼? 그럼 잘 봐봐. 이 길이 몇이니 얘들아? 1. 이 길이 몇이야? 2잖아. 합동이라고 했으니까 이 길이가 뭐가 된다고? 1. 이 길이가 뭐가 돼? 2가 된다고. 요까지 이해돼요? 합동인 거는 적어줄게. 여기 x 동그라미 x 동그라미 90도니까 동그라미 x 합동 보장은 됩니다. 알겠지? 그러면 여기가 0,2에서 오른쪽으로 2, 위로 1. 몇 콤마 몇이야? 2,3이 되겠지, 맞습니까? 0,2에서 오른쪽 2 위로 1이니까 그러면 BD 다 있네. 끝났네. 맞나요? 뭐 점찍어 쓰는 거 아니다, 알겠지? 답안지들이 점찍어 쓰는데 그렇게 풀면 안 돼. 그러면 얘는 y는 2 빼기 1, 3 빼기 0. 그 다음에 이제 뭐예요? 요게 2분의 아니지 3x죠? 1,0 지나가야 되니까 뭐예요? 빼기 3 하면 되는 거 맞나요? 그래서 뭐다? y는 x 빼기 3이다. 맞습니까? 어? 나 뭐 틀렸는데? 바본가 봐. 3x잖아 이거. 이렇게 되겠네. 맞습니까? 그래서 요게 a, 요게 b. 그래서 a 빼기 b는 몇이에요? 6 나오게 되는 거지. 직방 쓰는 거 아니다, 알겠지? 그냥 합동 쓰는 거야. 요게 2고 1이니까 여기도 2고 1이다. 여기까지 됐나요? 이렇게 가도 돼요. 여기 1, 여기 2로 가도 돼요. 알겠지? 그러니까 그거는 본인 취향이야. 안쪽으로 갈 건지 바깥쪽으로 갈 건지는 본인 취향이에요. 알겠죠? 됐죠? 되게 중요합니다. 이거는 고3 때까지 계속 나올 거예요. 심지어 그림이 어떻게 나올 거냐면 저번에 우리 그리스도 때 했잖아. 사실은. 저번에 그 기억 안 나? 그 두 문제 풀어줬는데 이거 기억 안 나? 이 그림? 이 그림이잖아 저게. 요거를 여기로 대각선 잘라버리면 직각이잖아 여기가. 요 그림이잖아. 그때 내가 중요하다 했잖아. 맞아? 기억나지 이제? 그러니까 연습 저거를 많이 해놔야 돼. 알겠지? 요건 지울게요. 그거 보니까 그리수학에서 했네. 근데 이 문제 똑같은 문제 있던데 그리수학에. 자, 그 다음 4번은 아마 계산 틀리지 않았을까? 4번은 뭐라 돼 있냐? A가 A, A 플러스 2인데 얘가 지금 직선 BC 위에 있대. 근데 B의 좌표는 4,8이고 그 다음에 C의 좌표는 마이너스 2,4인데 요거 풀이 두 가지거든요. 두 가지 좀 알고 가자, 알겠지? 아마 첫 번째 풀이로도 푼 사람들이 많을 건데 이거 두 번째 풀이가 조금 더 좋단다 개인적으로는. 첫 번째 풀이가 뭐냐면 직선 BC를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얘는 4 빼기 빼기 2, 6분의 8 빼기 4, 4가 되고 그러면 3분의 2x에다가 4,8 그러면 3분의 2에다가 4 넣어버리면 3분의 8, 이거 3분의 24가 나오려면 더하기 몇 해야 되니? 3분의 16이죠, 맞죠? 그래서 더하기 3분의 16이다. 그래서 직선 BC는 이렇게 구해내요, 알겠지? 지금 내가 푸는 풀이는 중학교 풀이 방법이야, 알겠지? 됐니? 그러면 여기 위에 지금 뭐가 있다는 건데? 이거 3분의 1로 바꿔도 될까? 6분의 4를? 3분의 1로 바꿀게, 알겠지? 괜히 나도 헷갈린다. 그래서 여기 위에 A가 있다. 그럼 A 점 대입하면 되겠지, 맞아? 그래서 A 플러스 2는 3분의 2A 더하기 3분의 16 넘기면 3분의 1A가 되고요. 넘기면 3분의 6을 빼니까 3분의 10 나옵니다. 그래서 A 값이 10 나오게 돼요. 맞습니까? 맞죠? 근데 사실은 이 풀이가 좋은 건 아니란다. 왜 그러냐면 이 문제의 의도는 요 말이에요. 봐봐. 직선 위에 세 개의 점이 있다는 말 맞아요? 맞니? 그럼 어떤 직선이 이렇게 있어. 순서는 나도 몰라. 여기에 그냥 A도 있고 여기 지금 B도 있고 C도 있다는 이 말이라고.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 AB 기울기랑 뭐다? BC 기울기가 같다라고 적어도 되잖아, 맞아? 왜냐면 증가량분의 증가량, 증가량분의 증가량이니까 맞으니까. 여기까지 됐네? 그러면 AB 기울기는 지금 뭐가 돼요? A 빼기 4분의 그 다음 뭐가 돼요? A 빼기 6.
BC 기울기는 뭐가 돼요? 6분의 4. 그러면 크로스로 곱하면 6a 플러스 36은 4a 빼기 16. 그럼 뭐가 돼요? 2a가 20. A는 몇 나와요? 10. 그래서 사실은 출제 의도는 두 번째 풀이에요. 첫 번째 풀이가 아닙니다. 알겠나요? 요게 측방을 원래 구하지 않는다는 게 원칙이거든. 여기 O라는 점을 요 선에 대칭을 시켰더니 요 점에 오게 되는데, 대칭이란 말은 이게 수직 이등분이란 말입니다. 알겠지? 그 점이 O'이 됐다라고 돼 있고요. 그 다음 여기에 뭐다? O라는 점이 있대. F가 5,0이 있는데 얘를 선대칭을 시켰더니 수직 이등분이다, 알겠지? 여기가 F'이 됐대. 여기서 이걸 문제 푸는 전략이 이거야. 뭐냐면 이걸 기억을 해야 돼. 이걸 기억 못하면 이제 문제를 못 푸는 거야. 요 길이가 뭐라고 얘들아? 5라고 5. 근데 대칭이라고 했잖아. 그러면 이 길이가 몇이라는 거야? 5라고 5. 이걸 놓쳐서 문제를 못 푼단 말이야. 요 길이가 지금 뭐였다고? 5라고 5. 이 길이가 5라서. 이까지 됐나요? 그래서 요거를 기억을 해야 돼. 알겠지? 요 부분을 길이가 5였다라는 거를 증명을 해놓으면 됩니다. 알겠지? 이까지 됐나요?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요 F'이 있는 요 선이 있대. X축과 평행한 선이. 이렇게 평행한 선이 있는데 여기가 지금 E고 여기가 지금 D라고 되어 있고 여기가 지금 C, 여기가 지금 B라 되는데 문제에서 뭐라 돼 있냐면 2대1 내분했대. 2대1이래. 전체가 10이잖아. 2대1이란 말은 3등분을 했다는 말이거든. 그럼 3, 12 나누기 3은 4지. 요 길이가 지금 4래 4. 이 길이는 8이래 8. 2대1 내분 때문에. 그러면 F'의 Y좌표는 X축부터 8만큼 올라갔으니까 여기가 지금 뭐 콤마 8 됩니다. 알겠지? 여기까지 됐니? 그 다음에 O'는 뭐야? Y좌표가 12잖아. 이게 12니까 맞아. 그래서 이렇게 Y좌표를 적는 게 두 번째입니다. 알겠지? 이거 두 개만 기억하면 끝나요. 왜 그러냐면 봐봐. 얘가 10이고 얘가 8이라고. 차이가 4지. 그럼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요렇게 해서 수선을 내려버리면 8이랑 10이라서 요 길이가 몇이다? 4가 된다고. 됐니? 그러면 여기 뭐 있니? 5, 4, 3 되겠지. 3대 4대 5 직사각형이니까. 따라서 여기가 3이다가 증명이 됩니다. 알겠지? 이까지 됐습니까? 형 이해돼요?
지금 기억났어요.
그러니까 이 5랑 4만 찾으면 되거든 사실. 이까지 이해돼요? 그러면 여기를 이제 뭐냐면 좌표를 모르니까 여기 잡을까 여기 잡을까 아무거나 얘기해봐. 이거 잡을까 이거 잡을까? 5 prime F prime 아무거나 불러봐봐.
O prime? 그럼 여기를 별이라 잡을게. 그러면 여기는 별 더하기 3 됩니다. 알겠지? 오른쪽으로 3만큼 갔으니까. 됐니? 그럼 이제 요것만 하면 돼. 봐봐. 요 초록색 직선이 이 빨간 선의 수직이라고. 수직. 그 다음에 요 파란색 선이 빨간 선의 수직이라고. 수직. 그러면 요거 두 개는 무슨 관계야? 평행하다고. 그래서 뭐다? 요거랑 요거 기울기, 요거랑 요거 기울기 같다고 하면 끝나게 됩니다. 그치? 그래서 세 번째가 뭐냐? OO prime의 기울기 요거랑 FF prime의 기울기가 같다고 하면 별값이 계산이 돼요. 그러면 OO prime의 기울기는 별분의 12가 되겠죠? FF prime의 기울기는 별 빼기 2분의 8 빼기 0이라서 이렇게 됩니다. 맞아? 그러면 크로스로 계산하면 8별은 12별 빼기 24, 4별이 24, 별이 6 나오게 돼요. 됐니? 별이 6 나왔으니까 여기 좌표를 적을게요. 6 나와서 최종적으로 9,8 됐고요. 여기는 6,12가 됐습니다. 그럼 이제 좌표 다 구해졌잖아. 근데 구하는 게 뭘 구해달래? 문제에서?
넓이.
사다리꼴 넓이 구해달래 했나요? 그럼 사다리꼴 넓이면 요 좌표만 알면 되잖아, 맞지? 맞습니까? 그러면 뭐가 돼요? L이라고 하는 놈은 뭐다? OO prime의 수직이라고. 맞잖아. 이거 두 개 수직이라며. 근데 OO prime의 기울기가 뭐였냐면 별값이 6이라서 이게 2라고, 이 기울기가. 그러면 수직 기울기니까 L의 기울기는 뭐가 돼? 마이너스 2분의 1 되잖아. 맞아? 됐니? 그 다음에 L은 뭐 지나가? 요거 중점 지나간다고. 요거 M 잡을게. M. 그러면 6,12랑 0,0의 중점이 뭐가 되지? 3,6 됩니다. 맞습니까? 그러면 직선 L은 y는 마이너스 2분의 1x에다가 3,6 지나려면 마이너스 2분의 3에다가 2분의 15를 더해야지 되겠죠. 여기까지 됐나요? 그러면 끝났지? 자, 좌표가 맞냐? 여기 P, 여기 Q라고 적을게. 그러면 P는 0,2분의 15가 되고요. 요 직선에 넣은 거야, 0을. 그 다음에 Q는 뭐 넣어야 돼? 12 넣어야 되겠지? 그래서 12, 약분 안 할게요. 2분의 12, 2분의 15니까 2분의 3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사다리꼴 OAQP 얘는 2분의 1에다가 윗변 2분의 3, 아랫변 2분의 15, 높이 몇이야? 12가 됩니다. 맞아?
됐습니까? 그러면 얘는 요거 두 개 계산하면 6이고 이거 두 개 계산하면 2분의 18인가 9가 나옵니다. 그래서 답은 54 이렇게 나오면 됩니다. 알겠지? 그래서 이 문제 핵심 포인트는 뭐다? 이 3대 4대 5 이 직각삼각형을 발견할 수 있냐가 포인트예요. 그러면 이제 뒤에는 문제가 바뀌어도 문제 풀 수 있다고. 됐나요? 근데 까먹으면 안 되는 게 뭐냐면 대칭을 시켰으니까 요 주어진 거랑 길이 같은 거를 반드시 체크를 해줘야 된다는 거야. 알겠지? 그 다음에는 요거는 뭐 주어져 있으니까 2대 1은 요거 4니까 여기 직각삼각형 발견할 수 있다. 그래서 요 부분은 꼭 기억을 해야 돼. 알겠지? 그러면 뭐든 간에 문제가 풀려진단다. 알겠지? 바뀌어도. 자, 3x 플러스 2y 빼기 5는 0. 그 다음에 2x 빼기 3y 플러스 5는 0. 그래서 얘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대. 그럼 일단 이거 읽자마자 뭐 해야 돼? 점직거, 점직거 같다라고 해야 되겠지, 맞아? 점직거는 할 수 있지. 점직거 공식은 알지? 근데 이것만 보자. 여기가 3, 2고 여기가 2, 3이라서 점직거 할 때 그 루트 a제곱 b제곱 똑같은 거 나오잖아, 맞아? 그러면 그 부분을 생략을 하자고 그냥 애초부터. 그러면 일단 점직거를 쓰면 식이 어디까지 유도가 되냐면 분모는 똑같아서 사라졌어요. 그러면 절대값에다가 a, b를 여기다 넣은 거, a, b를 여기다 넣은 거가 서로 같아야 돼요. 이까지 지금 됐나요? 절대값 방정식은 둘 다 플러스 나올 때 하나만 마이너스 나올 때예요. 둘 다 마이너스 아니다. 둘 다 마이너스는 둘 다 플러스일 때 같은 거다. 알겠지? 그래서 1번은 뭐다? 둘 다 플러스 나오게. 근데 문제가 이거 원문 문제가 있는데 좀 어설프게 만든 것 같아요, 얘는. 그다음 두 번째는 한쪽만 부호 반대하면 돼. 이거 부호 반대로 돼. 이거 부호 반대로 해야 돼. 하나만 부호 반대로 하면 돼요. 둘 다 부호 반대는 요거야. 요거 알겠지? 그래서 여기만 부호 반대로 좀 적을게요. 알겠지? 이까지 지금 됐나요? 식 정리를 하면 복잡하지만 하나도 안 복잡해요. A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5b 플러스 10. 유래나는 거 맞습니까? 그러면 문제에 이 말이 있거든. 양수 AB라고 문제에 주어져 있을 거예요. 맞죠? 자연수 AB라 돼 있잖아. 맞아? 그래서 지금 문제에 뭐라 돼 있다고? 자연수 AB라고 되어 있으니까 얘는 우리가 이렇게 바꾸는 게 조금 더 좋아요. 왜? 자연수란 말은 양수니까 여기서 노가다를 뗄 수가 있잖아. 맞아? 양수 더하기 양수가 10 되는 거는 금방 찾잖아. 맞니 안 맞니? 자, 그럼 B가 1이면 B가 1이야? 그럼 이게 5가 되지? 그럼 A가 뭐가 되면 돼? 5가 되면 된다고. 맞아? 지금 요거 A, B 적은 거야? 근데 B가 2가 되는 순간 이미 10이거든? 그럼 A가 0 된다고. 그럼 자연수 안 되잖아. 여기는 한 개밖에 없다고. 그래서 여기까지 됐니? 여기는 쉬워. 근데 그리수학에 똑같은 거는 요 부분이야. 그래서 얘는 식 정리를 하면 5a가 b가 돼서 b는 5a가 나와요. 됐니? 근데 그리수학의 차이점은 뭐냐면 그리수학의 문제는 A랑 B가 각각 뭐랑 뭐 사이여서 뭐 예를 들어서 A가 뭐 100이야 뭐 B가 100이야 여기가 100이야 해가지고 A를 뭐 이렇게 딱 찾았다고 그때. 근데 얘는 문제 조건이 조금 다르잖아. 마지막 조건 뭐라 돼 있니? A 곱하기 B가 몇 이하로 돼 있니?
200.
200 이하가 돼 있다고. 됐니? 그러면 봐봐. A 곱하기 B는 B가 5A이니까 여기가 5A 제곱이라고. 그런데 뭐라고? 이 숫자가 몇 이하라고? 200 이하래. 아마 이렇게 내가 체크한 거 기억날 거야. 그리수학 풀이할 때. 그럼 양변 5 나눠주고 40이지? 루트 씌우면 A가 몇 이하가 나와요? 루트 40 이하가 나옵니다. 이까지 됐니? 자, 루트 40은 몇 점 1일이야? 6.112 맞아요? 그럼 자연수 A 뭐 있니? 여기 자연수 A는 1부터 어디까지야? 6까지가 됩니다. A가 1부터 6까지면요. B는 자동으로 결정대 5배만 해주면 되기 때문에. 됐습니까? 여기서 몇 개 나와요? 6개가 나온다고. 그럼 여기 1개, 여기 6개, 총 몇 개? 7개가 나옵니다. 그치? 됐습니까? 그래서 그리수학과 차이점, 그리수학은 각각의 범위가 주어져 있는데 얘는 곱하기 범위가 주어진 것 뿐입니다. 됐죠? 필기하고 그다음 그리수학으로 넘어갈게요. 여기는.